그래서 요 놈도 음, 쫄지 말고 풀어야 돼. 쫄지 말고. 자, 사람의 형질 가나에 대한 걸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거야. 가는 이 세트에서 결정이 되는데 유전자형이 다르면 표현형이 다르대. 어라? 그리고 세 가지 표현형이 기니디래. 이거 뭐냐? 중간 유전이지. 헐, 중간 유전이네. 음, 가계도의 중간 유전이 처음 나왔냐면 그건 아니야. 나온 적 있어. 어. 자, 이거 중간 유전이네. 그 다음, 나는 세 쌍의 대립 유전자 에이치알티에 의해서 결정되는데 대문자 수에 의해서 표현형이 결정되는 뭐다? 나는 다인자 유전이다. 중간 유전과 다인자 유전의 가계도가 돼버린 거야. 자, 이제 가계도는 구성원 일부터 팔에서 발현된 가의 표현형을, 표는 구성원 일, 이, 삼, 육, 칠에서 체세포 한 개당 large E, large H, large R, large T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더한 값이래. 근데 주의할 거 있어. 이 유전자는 가형질이고 에이치알티는 나형질이야. 얘네를 합쳐서 대문자 개수를 언급을 한 거야. 자, 역시 가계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밑에 설명이 있지? 이게 구체적인 정보이기 때문에 얘를 반드시 활용해야 이 가계도는 풀 수 있는 거야. 구성원 일에서 small e, large H, large R은 칠 번 염색체에 있고 large T는 팔 번 염색체에 있어. 와우! 연관이지? 그치? 그러면 일 번에 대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칠 번 염색체 중에 small e, large H, large R, 그 다음 팔 번 염색체에 large T가 있어. 이걸 준 거지 지금. 됐어? 자, 그리고 구성원 이사오팔은 나의 표현형이 모두 같아. 근데 나는 에이치알티에 대한 대문자 개수만 따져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 표랑 섞으면 안 돼. 요거 주의해서 봐야 되는 거야. 자, 우리 이제 결정할 게 하나 있는데 이게 지금 가에 대한 가계도를 줬잖아. 근데 저게 중간 유전이잖아. 그럼 기니디에 대한 유전자형을 찾아야 되는 상황이야. 다만 요 문장에서 우리는 뭘 알아냈어? 구성원 일이 small e를 반드시 갖고 있다는 걸 알아낸 거야. 되니? 그러면 일 번은 가질 수 있는 유전자형이 large E small e 또는 small e small e가 되는 거지. 그지? 자, 봐. 만약에 얘가 large E small e가 되면, 음, 니은이 large E small e가 되면 기역하고 디귿이 동형이지. 한 놈은 large E E, 다른 놈은 small e e가 돼야 되잖아.
근데 여기가 기역 디귿이잖아. 그러면 한 놈이 large E, E, 다른 놈이 small e, e면 자손은 백 퍼센트 large E small이지. 근데 그건 말이 안 되잖아. 니은이 안 나왔으니까. 그치? 그래서 얘는 아니다. 아, 그럼 일 번은 요거네. 즉, 니은 형질이 small e, e 유전자형이었던 거야. 자, 그 다음에 그러면 기역이 large E, E면 이것도 말이 안 되지. 그지? 그래서 디귿이 large E, E고 기역이 large E small e가 돼줘야 되는 거야. 됐니? 그러면 여기 반대편도 얘는 small e를 갖고 있다는 얘기잖아. 또 하나, 대문자가 총 합이 여, 여섯 개라고 했지. 그럼 끝났네. 여기가 small e, e로 소문자니까 나머지가 모조리 대문자가 될 때 얘는 대문자 여섯 개를 만족하는 거지. 그래서 일 번에 염색체상의 유전자 위치까지 다 나와버린 거야. 그치? 자, 이 번에 대해서는 대문자 합이 A개라고만 표현해서 뭔지 몰라 지금, 그치? 다만 기역에 대한 유전, 가에 대한 유전자형은 이 사람이 기역이 발현됐기 때문에 large E, small e인 건 알 수 있지? 저기까지만 해, 일단 알고 있는 대로. 내려와. 이제 자손에 대해서 정리를 합시다. 오 번, 육 번 전부 어떻게 돼? 기역이 발현됐어. 그치? 그럼 이 사람들 large E, small e인 건 분명하잖아. 자, 이제 잘 봐. 일 번 아빠는 large E를 줄 수 없지? 그치? 그럼 일 번 아빠는 small e를 줬을 거야. 그리고 모두 동형이니까 일 번 아빠가 준 건 여기가 large H, large R, large T를 아빠한테 받은 거야. 됐어? 그럼 육 번도 마찬가지지? 똑같은 걸 받았어, 아빠한테. 그래서 여기가 small e, large H, large R, large T를 받았다고. 그런데 그 육 번이 대문자 몇 개 갖고 있니? 다섯 개 갖고 있지. 하나, 둘, 셋, 넷. 뭔가 하나 더 있어야 돼, 지금. 그치? 근데 여기서 더 찾을 수가 없으니까 보류. 자, 그럼 오른쪽 집안으로 넘어갈게. 자, 삼 번은 어떻게 생겼어? 디귿이 발현됐어. 그치? 근데 디귿은 아까 유전자형이 large E, E인 거 찾았었어. 그리고 이 삼 번이 대문자 몇 개 같니? 두 개 같지. 근데 이미 두 개지. 그럼 나머지 유전자는 모두 소문자라는 얘기야. 그래서 small h, small h, small r, small r, small t, small t 이렇게 갖고 있었다는 얘기야. 됐어? 자, 이제 옆에 사는 기역이 발현됐으니까 large E, small e인 것까지 확인하고 또 내려와, 자손으로.
자, 칠 번. 칠 번 보니까 디귿 발현됐잖아. 그럼 얘도 large E, large E. 물론 아빠한테서 반 받았어, 그치? 그래서 large E, small h, small r, small t 아빠한테 받았어. 그런데 이 칠 번은 대문자가 몇 개야? 대문자가 세 개야, 세 개. 일, 이, 어, 그럼 하나 더 있어야 돼. 이런 상, 이 상황이라고. 됐어? 자, 팔 번도 기역이 발현됐기 때문에 large E, small e가 되고, 그 다음에 아빠한테는 요거 반쪽 받아야 돼, 그치? 그래서 large E, small h, small r, small t 받은 것까지는 똑같아. 됐어? 자, 이제 남은 힌트 뭐야? 요거지. 이, 사, 오, 팔이 나의 표현이 모두 같아야 돼. 이, 사, 오, 팔에 나에 대한 표현형이 모두 같아야 돼. 근데 나에 대한 표현형은 에이치알티에 대한 대문자 개수인 거야. 맞지? 자, 그러면 얘네는 너무 없으니까 얘네 둘을 가지고 비교를 해볼게. 에이치알티만 따져봐. 이미 얘가 갖고 있는 대문자가 일, 이, 삼이지. 근데 얘는 어떻게 돼? 하나도 없지. 그치? 둘이 표현형이 같으려면 그냥 대문자 세 개로 만족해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채워져? small h, small r, small t. 여기는 large h, large r, large t. 그럼 나에 대해서 대문자 세 개, 대문자 세 개 표현형 같은 거야. 자, 이제 그러면 요쪽에 small e는 아빠한테 받았으니까 large e를 엄마한테 받았잖아. 갖고 올라가. 그럼 large E, small h, small r, small t도 얘한테 줬던 거야. 그치? 그리고 그리고 이 사람도 대문자가 몇 개여야 돼? 나에 대해서? 에이치알티에 대해서 똑같이 세 개가 돼야 되지. No! 여기가 대문자가 없으니까 large H, large R, large T. 자, 이제 얘는 엄마한테 large E 받았지. 그때 뭐가 묻어와? small h, small r이 묻어왔어. 근데 이 육 번이 아까 대문자가 몇 개였지? 다섯 개였지, 그치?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려면 여기 large T가 하나 더 있어야 되는 거야. 자, 이제 이쪽도 이제 마무리를 해보자. 여기에 요거는 엄마한테 받은 거야, 그치? 올라가. 그래서 어떻게 돼? 음, large H, large R, large T를 갖고 있어. 됐어?
자, 그러면 이제 어, 어디 가니? 대문자 세 개 만족했지, 나에 대해서. 그럼 나머지는 또 뭐가 돼? 다 소문자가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small h, small r, small t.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엄마한테 large 받잖아. 그때 small h, small r이 왔어. 그런데 아까 칠 번은 대문자 몇 개라고 했어? 이를 포함한 대문자가 총 세 개라고 했지. 그러면 여기가 large T가 와야지. 이렇게 해서 다 찾은 거야. 노가다야, 노가다. 됐어? 그러면 기역 동그라미 A는 사다. 동그라미 A는 이가 갖고 있는 모든 대문자 개수지. 어떻게 돼? 하나, 둘, 셋, 넷. 사 맞네. 니은 구성원 사에서, 구성원 사는 얘야, 얘. 그치? 구성원 사에서 large E, large E, small h, small r, large T를 모두 갖는 생식세포가 형성될 수 있지. 마지막 디귿. 육과 칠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날 때, 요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날 때 요 소리야. 응. 그때 이 아이에게서 나타나시는 나의 표현형을 물어본 거야. 가는 신경 쓰지 말고 나에 대한 표현형이야. 그럼 에이치알티에 대한 대문자만 따지는 거야. 어떻게? 여기 빵 개, 여기 두 개, 여기 한 개, 한 개지. 그럼 얘가 만드는 생식세포 N은 대문자의 수가 최대 세 개. 또 몇 개 돼?
두 개.
두 개 돼?
한 개, 한 개.
한 개지. 세 개, 한 개지. 그럼 여기는 여기 대문자 빵 개, 여기도 빵 개, 여기 빵 개, 여기 한 개지. 그러면 얘가 만드는 생식세포 N은 대문자가 최대 몇 개?
최대 한 개.
한 개, 최소 만 개.
빵 개.
얘네가 만나서 자손 이엔을 만들었어. 그럼 자손 이엔은 대문자 조합이 최대 몇 개니?
최대,
네 개짜리. 또
최, 두 개.
세 개도 있고 두 개도 있고 한 개도 있는 거지. 그럼 일, 이, 삼, 사. 표현형 몇 가지? 네 가지가 되는 거지. 다섯 가지가 아니라 네 가지인 거야. 시간은 걸리긴 하는데 그렇다고 못 풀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야, 지금. 어? 이 페이지에서 버텼으면 풀 시간이 나와.